내 인생에 <clears throat> 가을이 오면이라는 이해인 씨의 글이 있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에게 물어볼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들을 사랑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가벼운 마음으로 <clears throat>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많은 이들을 사랑해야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열심히 살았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맞이하고 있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clears throat> 나는 나에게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 일이 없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얼른 대답하기 위해 지금 나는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을 하지 않아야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삶이 아름다웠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기쁘게 대답하기 위해 지금 내 삶의 날들을 기쁨으로 아름답게 갖고 가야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가족에게 부끄러움이 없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반갑게 대답하기 위해 나는 지금 좋은 가족의 일원이 되도록 내 할 일을 다 하면서 가족을 사랑하고 부모님께 순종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이웃과 국가를 위해 무엇을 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나는 힘주어 대답하기 위해 <clears throat> 지금 이웃에게 관심을 가지고 좋은 사람으로 살아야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어떤 열매를 얼마만큼 맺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랑스럽게 대답하기 위해 지금 나는 내 마음밭에 좋은 생각과 씨를 뿌려 좋은 말과 좋은 행동의 열매를 부지런히 키워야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왔을 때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이같이 되기를 바라며 가을이 왔다가 빨리 갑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 인생에 가을이 옵니다. 여러분 인생의 계절에는 어디에 왔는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인생도 <clears throat> 소중히 여기시기를 <clears throat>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우리가 요엘서를 나누고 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사실 하나님께 세우신 권위 있는 하나님의 <clears throat> 대리자, 대변자입니다. 선지자는 자신이 그냥 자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선지자들은 <clears throat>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전달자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때 직접 말씀하신 게 아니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선지자에게 <clears throat> 당신의 뜻과 진리를 보여주시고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계시를 받아서 <clears throat> 백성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는 하나님께 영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clears throat> 그대로 증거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요엘도 바로 선지자였습니다. 요엘서 <clears throat> 1장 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여호와를 이 브두엘을 통해서 브두엘의 아들 요엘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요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사실은 별로 없어요, 우리가. 요엘의 의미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아버지가 <coughs> 브두엘이라는 것. 그리고 브두엘은 하나님의 설득을 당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요엘의 아버지 브두엘이 하나님께 감화를 받아서 자식을 낳아서 여호와가 하나님이라고 이름을 지었다는 것밖에 우리가 아는 정보가 별로 없어요. 요엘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는 오늘 성경에 읽은 것처럼 전대미문의 <clears throat> 메뚜기 재앙이 임했어요. 노인들도 그런 메뚜기 재앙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노인들도 놀라서 계속해서 후손들에게 이런 재앙이 있었다는 사실을 전해주고 전해주라고 했어요. 메뚜기가 땅을 완전히 황폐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메뚜기가 온갖 <clears throat> 종류가 돼서 쳐들어왔어요. 요엘서 1장 4절 보시면 팥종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늑이 먹고 늑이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들어요. 이 메뚜기는 이방 군대가 쳐들어온 것을 <clears throat> 과연 묘사한 걸까? 아니면 그 문자 그대로 이 메뚜기일까? <clears throat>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그리 쉽지 않습니다. 요엘서 <clears throat> 1장에는 이것이 메뚜기 재앙인 것은 분명해요. <clears throat> 요엘 선지자가 증거하는 메뚜기 재앙의 핵심이 뭘까요? 단순히 메뚜기가 땅을 뒤덮었다, 그런 단순한 재앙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clears throat> 우리에게 오게 되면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납니다. 요엘서 1장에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된다고 얘기해 주고 있어요. 요엘서 1장 9절 말씀입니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전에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여기서 소제와 전제라는 말이 나오죠. 뭘까요?
이스라엘 <clears throat> 제사장들은 출애굽기 29장에 보면 아침과 저녁으로 번제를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을 항상 드린다 해서 상번제라고 합니다. 양만 바치는 게 아니라 고운 밀가루로 소제를 드리고요, 포도주를 부어서 전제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말하자면 번제는 밥이고요, 소제와 전제는 반찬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상번제를 드리면 <clears throat> 소제와 전제가 항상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제사장이 소제를 드리려고 하는데 밀가루가 없어요. <clears throat> 전제를 드리려고 했는데 포도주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천국과 지옥이 <clears throat> 나눠져서 지옥에 가면 설교 들을 수 없어요. 듣고 싶어도. 지옥에 설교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찬송을 듣고자 하는데 성가대가 없는 거예요. 또 기도하는 사람도 없어요. 신음소리만 있을 뿐이에요. 지옥이 아니라고 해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어서 드리지 못하는 땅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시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이곳에서 라이프로드 싱어즈를 초청해서 찬양 예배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찬양 콘서트를 <clears throat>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 복음 초청이 있고요, 예배가 있고 기도가 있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 그것이 인간의 목적이에요. 하나님 찬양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라이프로드 싱어즈는 실크로드를 생명길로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 유라시아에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오는 모든 <clears throat> 팀들은 광주에서, 경기도 광주가 아니라 우리 중국 광주 그 지역에서 오고 저 우루미치까지 한 90가정이 <clears throat> 선교사로 파송이 됩니다. 여러 선교사들이 있지만 찬양 음악원을 하는 선교사님도 계시고요. 그리고 예배학을 가르치는 선교사님도 계시고, 물론 자기 이름을 다 감춰요. 선교명으로 이렇게 옵니다. 성령만, 은총만, 은혜로, 진리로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선교사님들이 와서 사역을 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자신들을 달란트를 주시고 성악을 전공하고 음악을 전공하게 했으니까 그것을 달란트를 가지고 <clears throat> 가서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어로, 영어로, 그리고 러시아어로, 다국언어로 찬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 기쁨인 거예요. <coughs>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마음대로 살면은요, 재앙이 임하게 된다는 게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재앙에 대한 요엘 선지자의 태도는 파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유도하는 회개의 기회로 보는 것입니다. 회개 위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도 주시고 부흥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 직전이 가장 춥잖아요. 오늘도 새벽에 나오기 전에 상당히 추웠을 거예요. 이스라엘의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 끊어졌다고 그랬습니다. 인간 최고의 행복이 축복이에요. 예배예요. 영적으로 건강할 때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가 끊어지면 영적인 위기와 파멸이 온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삶 가운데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예배가 끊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슬퍼집니다. 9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그랬습니다. 소제와 전제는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리면 매일 번제와 함께 드렸어요. 이것이 매일 드리는 제사는 현재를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의 신앙을 대변합니다. 요엘 당시에 여러 제사들이 형식에 그치고 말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종교인들에게는 파격적인 도전이 된 거예요. 제사마저 드릴 수 없게 되리라는 말씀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관계까지 끊어진다, 파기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심각한 겁니다. 매우. 소제와 전제가 끊어짐으로 인해서 제사장들은 슬퍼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예배드릴 성전이 없거나 예배드릴 성도가 없다면 얼마나 슬퍼지겠어요. 팬데믹 때 한국교회만 미국에서 <clears throat> 그 2년 동안 680교회가 문을 닫았어요. 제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도 <clears throat> 줌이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가 없어진 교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얼마나 마음이 <clears throat> 아파하고 슬퍼하는지 몰라요. 성도가 예배를 드릴 수 없다는 게 슬픔입니다. 제사장이 슬퍼하면 온 백성이 슬퍼하고요, 하나님이 슬퍼합니다. 소와 사자가 있었는데 둘은 서로 죽도록 사랑하면서 결혼했어요. 둘은 최선을 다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소는 최선을 다해서 맛있는 풀을 날마다 사자에게 대접했어요. 육식동물인 사자는 싫었지만 참았습니다. 사자는 최선을 다해서 맛있는 살코기를 날마다 소에게 대접했습니다. 초식동물인 소도 <clears throat> 괴로웠지만 참았습니다. 하지만 참을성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소와 사자는 크게 다투고 끝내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헤어지면서 서로에게 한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난 최선을 다했어.
나 위주로 생각하는 최선, 상대에게 <clears throat> 상대방의 상황을 헤아리지 못하는 최선. 그 최선은 최선일수록 최악을 낳고 맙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고 상대를 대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나 위주의 최선도 <clears throat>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하지만 이게 나 중심이면 내 위주의 예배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예배가 되도록 늘 기도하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예배가 우리 개인, 가정, 교회에서 소홀해지거나 끊어지게 되면 개인과 가정과 교회에 슬픔이 몰려옵니다. 예배를 드리고 또 드려도 지나침이 없어요. 늘 부족해요. 여러분, 예배가 <clears throat> 회복돼서 슬픔이 물러가고 기쁨이 회복이 되는 여러분 가정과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배가 <clears throat> 끊어지면 없어져요. 본문 10절, 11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요엘 선지자는요, <clears throat> 자신의 <clears throat> 이야기를 보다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장차 임할 재앙의 결과를 예언해주고 있어요. 농경지와 목축지를 가리키는 모든 땅이 생명력을 잃게 됨을 말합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죽음입니다. 밭의 모든 소산이 다 없어진다는 예언이에요. 곡식과 새 포도주와 밀과 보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농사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떠나시고 저주하면 순간 다 없어집니다. 내가 다 소유한 것처럼, 내가 농사진 것처럼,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처럼 생각하면 착각이 됩니다. 모든 것들이 어느 순간 다 없어지는 거예요. 사라지는 거예요. 다 떨어지고 마르고 없어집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부여받은 생명, 살생자에다가 명할 명자, 살라고 하는 것, 그렇게 살아있는 것이 은혜이고 소명이고 사명인 거예요. 이게 기적이고요, 선물이고 축복인 거예요. 은혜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와 전제가 없어지면 모든 게 다 없어지는 거예요. 예배가 끊어지면 다 없어진다는 말씀이에요. 내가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게 다 떠나게 되는 거예요. 명예, 지위, 돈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고 <clears throat> 대단한 성공을 거둔 사람이 대학생 대상으로 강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대학생과 기자들은 그의 강의를 듣기 위해서 몰려들었습니다. 그는 평소에 강의나 인터뷰를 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했기 때문에 그 강의, 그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강의를 듣기 위해서 귀를 정말 쫑긋 세우고 듣고 있었습니다. 그가 등장하자마자 칠판에다가 뭔가 적었습니다. <coughs> 1,000억. 그리고 말을 이었습니다. 나의 재산이 아마 1,000억은 훨씬 넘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던 사실이었기 때문에 고개를 다 끄덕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제가 부럽습니까? 여기서 저 대답이 들어옵니다. 그렇다고. 이 대답을 듣는 그는 웃으며 강의를 계속 진행합니다. 지금부터 이런 성공을 거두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1000, 1천억 중에 첫 번째 영은 바로 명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은 지위입니다. 세 번째 영은 돈입니다. 이것들은 인생에서 필요한 것들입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앞에 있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만약 일을 지우면 1천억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제로, 영원이 돼버릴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에서 명예, 지위, 돈도 중요하지만 아무리 그것을 <coughs> 많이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다면 바로 실패한 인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물질, 모든 것에 영에 불과해요. 우상에 불과해요. 실리콘밸리에 <clears throat> 정말 밸리에 묻혀질 그런 것에 불과해요. 인생 메뚜기가 다 먹어치우면 소용이 없어요. 때로는 질병이 메뚜기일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어제도 라이프도 싱어즈를 데리고 샌프란시스코를 가는데 옛날 같지가 않죠. 가방을 <clears throat> 차에 두고 내리면 여지없이 그냥 깨고 가져가요. <clears throat> 도둑, 사기꾼. 미국은 어린아이 때부터 마약이 지금 문제예요. 여러 곳으로 물질이 사라져버립니다. 황충이 먹어버려요. 예배가 끊어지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포도와 밀과 보리가 다 없어집니다. 나의 모든 소유와 보화가 다 없어져요. 내 손을 떠나는 거예요. 물질 때문에 예배를 포기하거나 줄이는 분들이 계세요.
어리석은데 어리석은지 몰라요. 그게 지혜로운지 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림으로 더 풍성해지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세 번째, <clears throat> 예배가 끊어지면요, 마르게 돼요. 모든 게. 본문 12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12절 말씀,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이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대추나무, 사과나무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다 그랬습니다. 시들고 말랐다라는 표현을 반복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현실감을 자꾸 더해주는 거예요. 긴박한, 임박할 그 종말이나 심판을 얘기할 때 이런 긴장감을 주는 거예요. 모든 나무가 시들었어요. 말랐어요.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그랬습니다. 사람의 삶의 기쁨을 완전히 상실하게 되면 재미가 없잖아요. 인생은요, 의미도 있어야 되고 재미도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작은 것이 있더라도 여러분 삶 가운데 의미를 찾으시고 재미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기쁨이 없어지면 시들어 버리는 거예요. 모든 사업과 일이 <clears throat> 망하면요, 기쁨과 즐거움이 사라지잖아요. 의욕이 없잖아요. 그냥 주저앉고 싶은 거예요. 모든 기력을 상실한 거예요. Depression에 빠지면 자기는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 일어나지질 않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일어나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새벽에 나올 수 있는 것만 해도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주신 <clears throat> 은혜와 기적인지 몰라요, 사실은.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 망연자실한 사람 모습을 여러분 많이 보잖아요. 곡식과 <clears throat> 포도주와 그 수확이 없게 되었기 때문에 모든 기쁨이 사라져버렸고 성전에 드리는 제사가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사의 상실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영적 영역에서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생존권을 박탈당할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삶의 총체적인 위기인 거예요. 죽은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욕심대로 이끌리고 살다 보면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불감증에 걸리기 쉬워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이 이끄시는 가정이 돼야 되고요. 주님이 이끄시는 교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만약에 떠나게 된다면, 떠나서는 그 무엇보다도 인간에게 행복과 기쁨을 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샘이 마르듯이 사람의 즐거움이 말라버립니다. 명예나 물질의 즐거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즐거움은요, 하나님께 있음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한 분 믿는 것만으로도 나한테는 즐겁고요, 충분하고 감사하십니까? 예수님 한 분 때문만이라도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자신이 우리 힘이고 즐거움이십니다. 혹시 즐거움을 잃어버리지는 않으셨는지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계신 곳에는 반드시 놀라운 즐거움이 넘치는 거예요. 그 즐거움이 경험돼야 되는 거예요. 오늘 드려질 찬양을 통해서도 그 즐거움이 <clears throat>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여, 찬양 드릴 때 우리 마음을 움직이시고 치료하시고 하나님이 그 즐거움을, 기쁨을 회복하게 하시는. 페니 <clears throat> 그로스비라고 있어요. 1820년, 1915년 초 돌아가신 분인데 유명하죠. 태어난 지 이분이 8주 만에 시력을 잃습니다. 페니 그로스비가 한 살도 되기 전에 아버지가 죽고요, 홀어머니 밑에 자랐습니다. 근데 일찍부터 <clears throat> 신앙의 눈이 열렸습니다. 행복을 누리고 사는 법을 <clears throat> 배웠어요. 8살 때 이런 시를 썼습니다. 비록 <clears throat> 앞은 못 보지만 나는 얼마나 행복한 아이인가. 나는 다짐했다. 주어진 것에 만족하리라고. 이게 8살 때 쓴 시예요. 그녀는 10살 때부터 <coughs> 죄송합니다. 성경 전체를 암송하기 시작하고 기타를 배우고 찬송시를 작사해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그녀가 지은 찬송 중에 후일의 생명 그칠 때 유명하죠. 후일의 생명 그칠 때 여전히 찬송 못하나 성부의 집에 깰 때 내 기쁨 한량없겠네. 내 주 예수 배울 때 그 은혜 찬송하겠네. 어느 한 목사가 페니 그로스비에게 앞을 볼 수 없어서 몹시 안타깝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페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에요. 나는 다시 태어난다고 해도 그냥 <clears throat> 맹인으로 나게 해달라. 그렇게 나게 해달라고 말할 겁니다. 만약에 천국에서 처음으로 뵐 분은 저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이기를 바라니까요. 내가 눈을 뜨고 처음 보는 분이 예수님이기를 원하는 거예요. 페니가 주가 맡긴 모든 역사란 <clears throat> 찬송에서 예수님을 뵈리라는 소망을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당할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을 배우리.
패니 크로스비의 삶에서 하나님 믿는 신앙이 <clears throat> 인간을 얼마나 행복하고 위대하게 할 수 있는가를 실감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 섬기는 신앙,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만 즐거움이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요, 나라와 민족 위에, 그리고 교회 위에, 지도자들 위에 하나님이 재앙이 임하기 전에 회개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가 끊어지면 모든 것이 마르게 됩니다. 인간의 즐거움과 기쁨도 마릅니다. 예배의 회복으로 여러분 즐거움이, 인생의 즐거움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작아지는 그런 시대예요. 특히 팬데믹 이후에 더 그렇게 됐어요. 예배가 끊어지면 슬퍼집니다. 없어집니다. 마르게 됩니다. 여러분 삶의 예배 회복으로 기쁨과 물질과 즐거움이 넘치는 행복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기도하시겠습니다.